안녕하세요, 예응입니다. <laughs> 아, 맞아요. 그렇죠. 그거 내가 퍼뜨린 건데. <laughs> 밍유리 안녕. 야, 잘하고 있지? 야, 피, 아니, 주스 좀 줘.
네, 알겠습니다.
아, 맛있다. 엥? 뭐야, 뭐야. 왜 그러지? 잘하고 있네. 어라? 뭔 소리세요? 바이러스 퍼뜨린 건 난데. 여기 아무도 없지? 야, 바이러스 퍼뜨린 건 나야. 몰랐어? 어디서 개구라를. 밍유리, 너 집 찾아갈 거야. 음, 역시 동물들 피보다 사람들 피가 더 맛난다니까. <laughs> 역시 밍유린. 아씨, 뭐야, 인간이 있었어? 밍유린 가서 죽여. 내 팬인 건 고맙네. 아, 네네.
안녕하세요. 밤 열두 시 두 시입니다. 지금 뱀파이어 바이러스 때문에 논란이 되고 있는데요. 뱀파이어 바이러스 퍼뜨린 뱀파이어는 액괴 유튜버 예응으로 밝혀져 큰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. 나이는 약 천십삼 살로 추정되며.
아, 씨발, 이 새끼 때문에 밝혀졌네? 아, 진짜. 아, 밝힌 김에 다 말한다. 이 나라에 사는 인간들을 다 죽거나 뱀파이어가 된다. 너희들의 일 분 후의 미래야. 아, 그래? 내 것도 좀 싸워. 그리고 이거 인간 귀로 만든 액괴야. 인간들이 많이 만지는 거라고 들었는데 느낌 역시 좋네. 아, 그래? 그럼 남은 인간들은 싸그리 다 죽여버려. 뱀파이어 만드는 건 시간 문제야. 야, 여기 인간 한 명 더 있다. <laughs> 나 좀 사이코 같지 않냐? 야, 내가 너 말 들을 것 같니? 그래, 뱀파이어를 만들어준다. 그 대신 내 말 안 들으면 죽는 거야. 오케이, 그럼 액괴 나는 점령했으니 바보나라로 가볼까? 그리고 유치인가 예칭인가 그 머시기도 같이 가자. 그럼 끈.